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직자를 위한 플러스업 노후 준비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서 나의 노후 준비에 대해서 필요성을 한번 인식해 보시고요. 또 실질적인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후 준비라고 하는 것, 나에게는 너무 멀고 나랑은 관련이 없는 나중의 일이야. 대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자, 그렇지만 노후 준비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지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나중에 준비를 하게 되면 늦어지게 되죠. 왜 그런지 오늘 강의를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는 이러한 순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노후 준비가 왜 필요한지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두 번째, 경제 환경의 변화, 무시할 수 없는 요소죠. 세 번째로 재무 설계를 통한 노후 준비라고 하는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노후 자산관리 원칙 그리고 연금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준비, 왜 필요할까요? 노후 준비가 필요한 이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래 살기 때문에 우리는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료는 통계청에서 기대 수명 그리고 최빈 사망 연령이라고 하는 것을 낸 자료입니다. 어, 이 중에서 기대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영세 기준에서 내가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를 기대하는 뭐 그러한 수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수치를 보면은 평균 수명이랑 비슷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최빈 사망 연령입니다. 왜 그럴까요? 평균 수명은요, 젊은 사람들이 요절을 하거나 병으로 안타깝게 죽는 이러한 케이스들을 모두 포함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건강하게 살다가 사망하게 되는, 사실은 이 케이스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케이스를 우리는 최빈 사망 연령이라는 전문 용어를 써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자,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 팔십팔 세예요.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그러면 거의 구십 세에 육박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여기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중에 대부분은 내가 원하건 원치 않건 백 세 이상을 사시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노후 준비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려운 현실을 감안을 해야 됩니다. 이 그래프는 어떤 거냐면요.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모딜리안이라고 하는 분이 만드신 생애 주기별 수입 지출 곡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수입 곡선이 있고 지출 곡선이 있죠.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보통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한 초중반, 초반 요때쯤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입이 생기게 됩니다. 이 수입은 점점 늘게 되죠. 자, 그러다가 쭉 올라가서 경제적 정년이라고 하는 시기를 지나게 되면 지출 곡선이 수입 곡선보다 위에 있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의 노후 준비라고 하는 것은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구간에 준비를 해서 나중을 대비를 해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연령대별로 지출을 해야 되는 항목들이 있죠. 당장 돈이 나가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몇 년 후에 나가야 되는 것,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다 보면 나중을 대비하기가 정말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현실에서 생애 주기별로 돈이 나갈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 노후 준비를 생각할 여유가 없는 것이 현실인 거죠. 자, 실제로 은퇴 전의 기대소득과 실제 소득이 다르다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성생명 여기서 낸 보고서가 있어요. 전 세계에 있는 국가들 중에서 은퇴 전의 기대소득 그리고 나중에 실제로 은퇴를 했을 때의 실제 소득을 비교를 해봤을 때 그 격차가 어느 정도일까? 자, 보시면 폴란드가 일 위고 우리나라는 한 팔 위쯤 되죠? 연한 회색이 퇴직 전에 현직자로 있을 때 내가 은퇴하게 되면 어느 정도를 받게 될까를 기대하는 기대소득입니다. 폴란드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백삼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퇴직 전에 실제로 받게 될 것을 기대하는 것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런데 실제 은퇴 이후의 소득이 바로 이 짙은 회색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다 보니까 하얀색은 이 격차를 나타내게 됩니다. 무려 마이너스 사십칠이라고 하는 격차를 나타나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은퇴 이전에 기대하는 소득이 육십칠이에요. 굉장히 합리적이죠. 칠십 퍼센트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현실을 보게 되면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마이너스 이십이의 격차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러한 자료가 나왔는데 이천이십 년인 지금 달라졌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러한 것들을 감안을 하셨을 때 지금부터 미리미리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직장인 여러분, 언젠가는 그곳을 떠나서 제이의 인생을 살게 되실 텐데요. 은퇴 이후의 삶이야말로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내 스스로 결정짓고 사는 진짜 내 삶의 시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은퇴의 두려움과 막막함을요, 새로운 인생의 시작에 대한 기대와 행복으로 바꾸어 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 전문 강사시죠. 신승수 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사망 날짜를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언제 죽을지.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거를 다 무조건 오래 산다라고 가정을 하고 노후 준비라는 것을 꼭 해야 하는 걸까요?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더 오래 사는 것을 감안하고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가령 내가 구십 세까지 살고, 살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준비를 했어요.
네. 음? 네.
그런데 구십일 세 딱 새해가 돼서 나는 준비가 안 됐는데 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네. 아.
이런 경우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래 사는 것을 감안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것이 노후 준비에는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럴 수 있겠네요. 음. 네. 그렇다면 선생님, 굳이 노후 준비 필요성을 뭐 강조하지 않고 그냥 알아서, 개인이 알아서 그냥 잘 준비하면 되지 않아요?
예. 예. 네. 예. 예, 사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은 가장 이상적일 것 같기는 한데, 리차드 탈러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인간은 비합리적이고 감성적인 동물이다.
아.
이분이 이 행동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유명한 권위자예요.
네.
근데 이분이 왜 이 말씀을 하셨냐면요.
음.
우리는 내가 합리적으로 행동할 거야, 이런 예상들을 하잖아요.
그쵸?
의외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맡겨버리게 되면 의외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노후 준비를 하기가 어렵고, 또 하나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음. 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장 돈 쓸 일 많잖아요.
그쵸. 너무 많죠.
그렇죠?
<laughs> 아.
노후 준비 언제 준비하겠습니까? 그거를 그냥 맡기게 되면 실제로 준비하기가 어려운 거. 이것은 그만큼 우리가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준비를 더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쵸. 비합리적이고 감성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당장 나갈 돈이 급급해서 노후 준비를 잘 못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